이천십이 년 Philanthropic Conference에는 누가 오실까요? 스피커로는 제이 대 희망제작소 소장님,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원장님과 의원님께서 참석해 주십니다. 참여 panelist로는 어떤 분들이 오실까요?
To life, the greatest gift of all. We can't go on pretending day by day.
컨퍼런스는 총 열두 개의 사회발전 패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략적 비영리, 마이크로 금융, 소셜 벤처, 사회적 책임 경영, 열린 정책, 녹색 성장, 교육, 의료복지, 미디어와 사회발전, 소셜 디자인, 비영리 컨설팅, 에스엔에스와 사회발전이 Philanthropic Conference에서 다뤄집니다. 전략적인 사회발전을 위한 주제들과 사회발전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Philanthropic Conference. 신청 마감은 칠월 이십구일까지. Philanthropists 홈페이지와 페이스북에 더 자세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